제가 틱톡라이트 영상을 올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제 입장에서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조회수 하나가 진짜 엄청 소중하고 간절하거든요. 근데 그 안에서 또 본인들의 의견을 말씀하시는 부분, 저도 일정 부분 공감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런데 정보를 전달하는 측면에서 또 영상을 올릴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보니까 구독자분께서 계좌 인출을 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생겼다고 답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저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사실은 저나 제 주위는 한 번도 그런 문제가 없었거든요. 근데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로는 계좌 정보가 잘못 입력됐던지, 두 번째로는 이렇게 하루에 본인들이 설정해 놓은 인출할 수 있는 금액이 있는데 그 금액이 넘어버렸던지, 그런다고 하면 제가 전에 했던 것 같이 페이코로 인출을 하시던지 쿠폰으로 교환을 하시던지, 그런데 나는 죽어도 계좌로 인출을 해야 되겠다. 그럴 땐 또 사람이 중요한 게 문제 해결 능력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틱톡라이트 들어오셔가지고 밑에 프로필 눌러주시고 위에 메뉴 눌러주시고 하면 여기 설정 및 개인정보 나옵니다. 이거 눌러주시고 여기 나오는데 조금 올리시다 보면은 지원이라고 나옵니다. 지원 및 정보에서 지원 눌러주시고 고객 지원센터 눌러주시고, 이러면 본인이 궁금한 자주 찾는 질문 이런 것들 찾아가지고 문제를 좀 해결해 보시고, 그래도 내 개인적인 거하고 딱 맞지 않는다 그럴 때는 아까 다시 뒤로 돌아가셔가지고 문제 신고 있습니다. 지원 및 정보에서 문제 신고, 본인에 해당되는 것들 이런 사례 주제에 맞게 한번 찾아보시고, 그래서 뭐 틱톡라이트 포인트 미션 같은 거 이런 것들 신고 방법, 신고하기 위해서 신고 방법 같은 것도 한번 보시고, 계정 신고라든지 뭐 기타라든지 있고, 마지막으로 마지막 수단으로 이것저것 다 찾기 귀찮다, 나에 딱 맞게 신고하고 싶다 할 때는 신고 제출 누르시고, 그 다음에 첨부 파일이라든지 본인이 작성하고 싶은 내용을 여기다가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캡처는 우리 제가 구독자님이 생각하고 나서 캡처한 건데, 하나의 계정은 하나의 기기로만 가능하다, 여러 계정으로 출금할 수 없다, 이런 내용이고요.
이미 다른 기기에서 본인 인증을 완료 실패한 경우도 출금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건 미션에 관련된 건데 틱톡라이트 신규 유저이고 십 일 연속 출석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영상 올리고 많은 분들이 제 링크를 통해서 가입했다고 이렇게 저한테 뜨는데 틱톡라이트 신규 유저가 아니어가지고 해당이 안 된다는 메시지가 꽤 많이 오거든요. 그런 것도 좀 참고해 주시고, 여기 나와 있네요. 틱톡 라이트를 다운받은 적이 없어야 되고 이십사 시간 안에 새 계정을 만들어야 되고, 그리고 이거 웃기던데요. 초대받은 친구가 성공적으로 캠페인에 참여한 후에는 초대 링크를 다시 누르면 신규 유저로 취급이 되지 않는데요. 그러니까 제 링크로 가입을 하시고 나서 다시 그 링크를 갖다가 클릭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거 좀 웃긴 것 같아요. 그리고 포인트는 바로 받아야지, 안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, 그날 지나면 자동 소멸된다는 겁니다. 포인트 받기 유효기간이 있고 포인트 사용 유효기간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체크하시고요. 다음에 마지막으로 틱톡라이트 유저, 그 다음에 십 일 연속 참여, 이런 거 체크해 주십시오. 나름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문의를 주셨다고 생각해서 성실하게 답변하려고 노력했는데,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 고객센터에 하셔가지고 본인의 상황이나 본인의 계좌 같은 거 제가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어렵게 참여하셨는데 좋은 결과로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